마음을 담은 동요군요. 서울 잠원초등학교 사 학년의 박세희 어린이 그리고 작곡자 백지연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저 뒤에 있으면서 지금 객석에 앉아 계신 많은 분들이 보내주는 박수 소리 들었어요?
네.
기분이 어땠어요?
좋았어요.
네. 동요 연습 얼마나 했어요?
조금밖에 안 했어요.
왜 조금밖에 못했어요? 뭐 다른 바쁜 일이 있었어요?
예.
어떤 일?
<laughs> 뭐라?
어, 떨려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? 네. 하지만 노랫말은 다 기억하고 있지요?
네.
처음 가사가 어떻게 돼요?
선생님의 엄한 꾸중도 부모님의
됐어요. 그 정도면 오늘 잘 부를 수 있을 거예요. 선생님 친구가 노래 연습을 별로 못했다고 하는데 어떠세요? 긴장되지 않으세요?
약간 긴장은 되는데 세희가 워낙 노래를 잘해서 <laughs> 별로.
네. 자, 노랫말은 잘 기억하고 있으니까 심호흡 크게 하고 다른 때보다 더 잘 불러야 돼요. 네, 참가번호 십일 번의 노래 듣습니다. 박세희 어린이의 작은 소원입니다.
선생님의 엄한 꾸중도 부모님의 다 이름도 모두 다 나를 위한 사랑이라는 걸 알았어요. 밝은 햇님이 날 바라보며 빵긋 웃네요. 또란또란 친한 친구들 작은 소원 빌었어요. 언제나 지금처럼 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. 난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고 싶어요. 사랑을 나눌 작은 천사가 되고 싶어요. 선생님의 엄한 꾸중도 부모님의 다 이름도 모두 다 나를 위한 사랑이라는 걸 알았어요. 하얀 달님이 날 바라보며 빵긋 웃네요. 언젠간 너와 내가 어른이 되겠지. 두 손 잡고 모두들 함께 가요. 또란또란 친한 친구들 작은 소망 빌었어요. 언제나 지금처럼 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. 난 하늘에 빛나는 별이 되고 싶어요. 사랑을 나눌 작은 천사가 되고 싶어요. 맑은 별님이 날 바라보며 빵긋 웃네요. 빵긋 웃네요.
박세희 어린이의 작은 소원 함께 하셨습니다.
네.